말보로 골드. 손목에 문신. 이거 먹는 게 swag이에요. 개허세. 뿌티채. 이 종류 먹는 게 인생 성공했다는 반증이에요. 저 오늘 라면 끓일 때 부스러기 넣지 않았어요. 큰 것만 빼서 끓이고 부스러기 그대로 버렸습니다. 종량제 봉투에. 이게 swag이에요. 여러분들도 저처럼 될 수 있어요. 어? 아, 씨발, 숟가락이 없네?
인정도 인정이야.
인정도 인정이야.
이게 swag이에요. 거, <laughs> 거, 거지 새끼라뇨. 이거 아무나 먹는 줄 아세요? 돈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Swaggy가 저를 바꿨어요. But why? 왜냐? So, it's the swaggy를 챙겨주려면 밥 시간을 저랑 맞춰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거의 하루에 한 끼 먹었었거든요. It's the just one.
빗방 달려면 얼마 써야 해요?
빗방 달려면 얼마 써야 해요?
하지만 아 그래서 swaggy 밥 챙기면서 내가 it's the rice, it's the 한 끼 한 끼, swaggy 한 끼, 나 한 끼 이렇게 챙기면서 저도 밥을 잘 먹을 수 있었고,
제스처도 swag swag 쩌시네요.
제스처도 쩌시네요.
원래 제가 초콜릿 종류를 굉장히 좋아해요. 그런데 귀찮아서 초콜릿을 안 샀었어요. 그, 그치만 it's the swaggy 때문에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것들, 초콜릿, 푸딩, and 뭐 이런 이런 종류. 그리고 때가 조, 빵도 좋아해요. 크림빵, 우유, 커피, 말보루. 이거는 근데 swaggy 때문에 저 끊을 거예요. 여기서 담배 피는 거 보니까 또 담배 피고 싶네. 남자한테는 어느 정도의 허세는 필요하다는 것.
내가 쓰는 하스스톤 돌모자를 보면 사람들이 날 보는 눈빛이 달라져. 거기에다 말보로 골드, 손목에 문신. 그러면서 한 손으로 폰을 쥐고 얼방을 할 때 지하철에서 날 보는 사람들의 눈빛은 사뭇 달라지지. 거기다가 왼쪽 위에 일 등급에서 이 등급 사이에 있다면 사람들이 날 우러러보곤 하지. 담배 피우고 올게요. 뭐가 딜도야? 저거? 진짜 일상생활 가능하세요? 하긴 뭘 해본 적이 있어야지.